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한 농업인의 날입니다. 먼저 오늘 영명축일을 맞이하신 분들과 어머니 신 땅을 지키고 있는 농부들에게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복음은 감사에 대한 말씀인 루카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루카복음 십칠 장 십칠 절. 구원의 완성인 감사. 나병 환자 열 사람이 예수님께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소리 높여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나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 중 한 사람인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열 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드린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루카복음 십칠 장 십구 절. 구원의 완성인 감사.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하느님으로부터 많은 것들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 얼마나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복음을 통해서 보면 감사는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받은 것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받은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리는 것까지가 구원의 중요한 행위이고 이것으로 구원이 완성된다는 메시지를 오늘 복음은 전합니다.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하느님의 마음 안에서 감사할 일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면 감사할 것이 너무 많다는 것을 쉽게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간절히 찾고 있는 배은망덕한 아홉에 포함되어 있는 나는 아닌지, 매일 거저 받고 있는 것과 간절히 청해 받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리면서 살아가는 하느님의 자녀들, 이 감사와 함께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가 보여준 애덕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강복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